안녕하세요, 에콤이에요. <laughs> 오늘은 특별한 컨셉의 수정 메이크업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언제 어디서 찍어도 잘 나올 수 있는 커플 사진을 위한 수정 메이크업인데요. 소개팅남에서 나의 콩남이 되어버린 그와의 첫 데이트날 갑자기 셀카를 찍자고 했을 때 나보다 얼굴도 작고 키도 크고 피부도 뽀얀 그보다 사진 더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수정 메이크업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먼저 메이크업을 한 지 시간이 좀 지나서 화장이 번진 얼굴인데요. 갓 화장한 듯 보송보송하게 제 이 파우치템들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항상 파우치와 함께 가지고 다니는 통이 있어요. 이 통 안에는 퍼프와 면봉, 기름종이가 들어있고요. 먼저 화장이 많이 번지지 않아서 조금만 수정해도 될 때 할 수 있는 수정 메이크업 방법인데요. 퍼프에 기름종이를 싸서 얼굴을 톡톡 치면 힘이 많이 가하지 않아서 화장이 밀리지 않고 유분감만 없앨 수 있어요. 그 상태로 스틱 파운데이션을 퍼프에 발라서 화장이 지워진 부분만 톡톡 덧발라주시면 된답니다. 보통 파운데이션은 가지고 다니기 부담스러운데 이 제품은 스틱형이라 파우치에 쏙 넣어 다니기 좋아요. 가지고 다니면서 수정하기도 간편하고요. 화장이 너무 많이 지워졌을 땐 그 위에 덧바르는 것보단 아예 클렌징 티슈로 지워내는 걸 추천해요. 그리고 수분감과 프라이머 기능이 함께 있는 제품을 T존을 중심으로 바르고 스틱 파운데이션을 얼굴에 쓱쓱 그은 후 퍼프로 골고루 발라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전 클렌징 워터가 내장된 면봉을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요. 이 면봉으로 눈가에 번진 화장을 닦아내 주었어요. 그 다음 사진 속에서 눈이 크게 나올 수 있게끔 애교살에 밝은 스틱 섀도우를 발라주었고요. 에콤의 추천템! 아이라이너와 아이브로우로 사용 가능한 정말 저렴한 멀티 펜슬로 지워진 아이라인 꼬리를 살리고 언더 점막을 피해 발라주고 면봉이나 브러쉬로 살살 펴주면 뒤트임 효과가 있어요. 앞트임 효과까지 보려면 언더 앞부분을 점막을 채우면 돼요. 눈썹도 지워졌다면 살짝 덧그려주시고요. 이 제품도 눈썹과 속눈썹 모두 사용 가능한 젤 마스카라인데요. 속눈썹이 처졌거나 번졌을 때 발라주면 깔끔하게 수정할 수 있어요. 셀카에서 이목구비가 또렷하게 보일 수 있도록 하이라이터를 광대, 콧대, 이마 중앙에 발라주세요. 그리고 수줍어 보이는 베이비 핑크 블러셔를 코에서 가까운 볼 부분에 발라서 귀여운 느낌을 줄게요. 스틱 파운데이션으로 입술 색을 죽인 뒤 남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코랄 컬러의 립 락카를 발라줄게요. 이거 색상이 정말 예쁘고 촉촉하면서 색도 쨍하게 표현되는 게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사진에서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 싶으신 분들은 쉐딩을 넣어도 좋아요. 이렇게 해서 수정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옆에 없으니 혼자 셀카를 찍어봤어요. <laughs> 데이트하는 날 아니면 사진을 찍을 때 수정 메이크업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참고하시길 바래요. 그럼 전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나가실 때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안녕!